안녕하세요. 랩아르나인 수원 금곡 에듀센터 최효주 원장입니다. 저희 에듀센터에서는 다이어트로 인해서 급심하게 탈모가 오신 30대 여성 고객님이 지금 시술 받으러 오셨는데요. 요즘 20대, 30대 여성분들이 탈모로 고민이 많이 하시는 지금 추세여서 저희 에듀센터 SMP를 많이 문의 주시고 있으십니다. 오늘 시술하실 분도 바람에 너무 머리가 날려서 헝하게 보이신다고 SMP로 가득 채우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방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에는 젊으신 분들도 그렇고 서비스 업종, 그리고 50대는 지금 보시면 가르마 탈모가 가장 심하세요. 그래서 저희 에듀센터에 오시면 SMP를 저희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다이어트로 심하게 탈모가 오신 저희 고객님을 시술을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이제 모델님은 이제 스칼림 색소로 지금 작업이 들어갈 건데요. 저희는 색소하고 솔루션이 있는데 솔루션으로 머리 색깔이라든지 농도를 조정해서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르마 탈모는 가르마를 쭉 타신 다음에 작업을 쭉 들어가시고 한 템포 자, 가르마를 더 가르면서 섹션을 나눠가면서 이제 또 작업이 진행 들어갈 거예요. 굳이 안 닦으셔도 되고 이거 그냥 놔두시고 옆으로 옆으로 가르마를 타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정수리로 갈 때는 3P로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앞머리로 갔을 때는 1P로 가볍게 그라데이션을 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정수리 부분은 조금 뒤쪽이기 때문에 조금 빼곡하게 너무 붙지 않도록 그래도 촘촘하게 꼼꼼하게 작업해 드리는 게 좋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전진하시면 되세요. 여기 부분은 뒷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SMP는 깊이나 니들의 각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밀도 있게 채워주시면 되시고요. 흔들리거나 깊이라는 거를 본인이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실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SMP는 즉각적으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대부분 만족하시니까 충분하게 이렇게 밀도 있게 보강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제가 시술 영상을 짧게 보여드렸는데요. 김지원 원장님께서 교육을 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실제 사례를 저희가 짤막하게나마 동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즘 젊으신 분들이 탈모로 인해서 자신감도 잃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SMP를 함으로써 자신감도 얻고 마음의 치유가 되십니다. 다음에도 반영구나 SMP 관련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